JTBC 새 예능 위대한 배태랑이 유월 일일 첫 방송부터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하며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. 이날 시청률은 TNMS 기준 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지난 사월 이십칠일 종방한 직전 정규 프로그램 칠십칠억의 사랑이 첫 방송 당시 기록했던 시청률 일 점 칠 퍼센트보다도 높아 앞으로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. 위대한 배태랑은 신개념 다이어트 도전기 프로그램으로 김용만, 정형돈, 안정환, 현주엽, 정호영, 김호중이 출연하는데 트바로티 김호중이 예능 첫 도전 첫 방송부터 이날 최고 일 분 시청률 주인공 자리를 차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이유에 대해 김용만이 질문을 하자 김호중이 티비에 나오는 자기 모습에 스스로 위축되고 너무 싫어서 자신감 회복과 깨끗한 목소리를 위해 다이어트에 도전한다고 솔직하게 답하는 장면에서 시청률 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살을 빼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을 물어보는 질문에 워터파크에 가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김호중은 팔십 킬로그램을 다이어트 목표로 잡았고 배드민턴 미션 후 영 점 팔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. 또한 방송 내내 호탕한 웃음 리액션으로 시청자들의 호감을 샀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